잡았더니 뭐 형이 끝까지 하시겠다니까. 이거 지금 형기 형님 따라하는 겁니까 이게? <laughs> 지지. 아우, 창우가 역전, 역전에 일 대일 만들어버렸네.
결승.
선속 오십칠로 <laughs> 씨. 진짜 이거 뭐임? 일 대일 돼버렸네? 여기까지? 결말을 낼게요? <laughs> 결말을 낸다고? 내기하자, 내기. 어? 후원금 빵 삼만 원 콜. 이번에 이가 이기면 세근 형님이 되는 거지. 지면 또 내. <laughs> 콜이냐? 나는 오비인데 뭘 골라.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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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세근 형님한테 걸지. 영기 형님은 오케이. 이거 이기면 구만 원 나간다. 뭘 보고 다 후원금인데. 이거 지면 그냥 삼만 원. 세근 형님이 지면 구만 원이야. 그건 형기 형님 거고. 어? 어. 뭐 자꾸 말 걸어. 콜이래. 형기, 형님이 콜이래. 걸었잖아. 세근, 세근 형님한테.
그랬잖아. 아까 생각 나도 그랬잖아. 나도 형경님은 나도 나도 하고 그러잖아. 오, 이기는 게 울핀이라고요? <laughs> 그런 게 있어. 어? 저거 대 저그 보고. 이거 세근님 때 애매하겠다. 저그를 저그를 상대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어, 무작위로? 죽으려고 용 쓰는구나. <laughs> 아이고, 테란. 어, 이게 상황 알 수 없어요. 테란, 창우가 저그 상대 테란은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은데. 창우와 테란. 세근 형님이 저그. 자, 후원금. 후원금 삼만원 빵. 일장을 가린 게 아닙니다. 일장을 가리는 게 이제 의미가 없어졌어요. 후원금 한 판에 결정 나는. <laughs> 서플라이. 저글링을 하려고 그러나? 저글링 하진 않겠지, 무모하게. 일단 뭐 서치 위치가 좋네. 서로 서로 이렇게 갈 거니까. 자, hatchery two barrack. 자, 그래도 이거는 두 번째 overlord는 입구 쪽으로 날려야지. 입구 쪽으로. 입구 쪽으로 날리기 좋은데. 자, 가스를 먼저 파버리네, 창우. 가스가 너무 빨라요. 아직 정통적인 빌드는 아니에요. 가스가 너무 빨라.
자, 쓰리 hatchery. 음, 또 가스를, 음, 가스를, 어, 저글링으로 일단 정찰을 해야겠죠. 자, 세 시까지 갔더니, 어, 자, 자, 일단 테란인 거를 알았어. Overlord가 이제 막, 막 움직이기가 힘들겠죠, 테란이. 저글링이 어디로 가나? 저글링이, 자, 나눠서, 나눠서 보내고 있는 한가네. 아, 이 일꾼 잡겠다. 내 빌딩을 보여주지 않겠다. 하지만 두 마리로 이 에스씨브이 잡기 힘들죠. 자, 저거 신경 쓰느라고 플레이가 안 되고 있고. 자, 아카데미. 자, 형균형 같이 아카데미 불이 안 들어오는 실수는 하지 않을 거라고 보지만. 자, 벙커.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자, 일꾼이 와서. 세근님이 재미 붙였구만, 완전히 일 대일에. 겁내 재밌나봐. 자, 아, 입구, 아, 입구 막으러 가는, 자, 드론인 것 같아요. 서플라이 안 막히게 신경 써서 하고 있는 상황. 자, 일꾼 여기 밑에 있는데. 자, 서플라이 hatchery 찍고, 자, 일단 출발. 어, 이거, 이거, 이거 bunkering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bunkering. 벙커, 어, bunkering. 이거 알 수 없습니다. 이거, 어, 이 안에 있는 거 모르는가 봐요. 지금 안 보이는가 봐. 이 구석자리라. 아, 이 세근 형님 큰일 났네. 위기입니다, 위기. 이거 엄청 위기. 위기, 위기. 야, 역시 꼼수의 대가. 어, 일단 발견했어요. 발견했어. 자, 뒤늦게 sunken으로, 어, 아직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자, 뭐 bunkering을 얘가 얼마나 많이 짓느냐 이건데. 투가스 파고 있는 창우. 자, 아카데미 불 들어왔어요. 자, 일단은 후퇴를 하고, 예, 포기하지 않겠죠. 자, 입구 쪽에 bunkering 짓습니다. 이제 마음이 급해졌어요, 세근형님이. 입구를 내줘버렸기 때문에 마음이 급해졌어요. 여기서부터 쪼이기 들어올 거란 말이죠. 이게 전통적인 옛날에 그 빌드 아닙니까? 테란이 조이기. 여기서부터 막 벙커 계속 늘려가면서 탱크 갖다 놓고 이러면서, 네, 이런 걸 막으려면 진짜 빨리 하이브 가는 게 좋은데 세근 형님이 그 정도만 저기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진짜 여기서도 똑같이 우주 sunken 방을 해야 됩니다. 이쪽에다 sunken 엄청 박고 안에서 하이브로 빨리 가서 defiler를 만드는 게 제일 좋죠. Defiler, Guardian, Defiler 그 모드로 가야 되는데 창호가 쉽지 않을 겁니다. 자, 팩토리에 들어가잖아요. 정통적인 조이기 빌드. 참 심란한 빌드입니다. 이번 거 빌드가. 히드라가 나오긴 너무 멀거든요. 자, 자, lurker. Lurker를 빨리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급해졌어요. 상황이.
탱크가 완성되는 순간 참 피치 이거 뭐 답이 안 나온 상태입니다. 이러려면 전진을 좀 늦게 하기 위해서 sunken을 좀 곳곳에 박아서 산개적으로 sunken을 산개적으로 박아야 됩니다. 산개적으로 산개적으로 해서 뭉창 뭉쳐있지 않게 해서 어, 들어오면 걸리게, 들어오면 걸리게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시간을 지른 상태에서 예, 럴커하고 저글링 일단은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제일, 제일 제일 목적은 하이브로 빨리 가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죠. 하이브로 빨리 가는 거. 자, 팩토리가 이제 완성이 됐고 애드온이 이제 붙고 two factory를 짓고 있는 상황. 자, lurker를 방어하기 위해서 엔지니어 비어도 이미 짓고 테란 벙커가 터렛을 짓겠죠. 자, 그렇죠. 네, sunken을 산개적으로 지어가지고 탱크의 그 전진을 늦춰야 돼요. 탱크의 전진을 지으면서 자, 자, 빨리 지금 이제 저기 퀸, 퀸을 돈이 되면 퀸을 좀 지어놔야 됩니다. 퀸을. 자, 가스, 저기 히드라 대 히드라에서 lurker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퀸을, 퀸 건물을, queen nest를 지어가지고 하이브로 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럴, lurker만 만들면 안 돼. 이거를 돌파하려면 저글링도 같이 해야 돼요. 저글링과 럴커, lurker를 같이 해서 돌파를 시도를 해야 됩니다. 어쨌든 몰아내야 돼요. 일단 몰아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몰아내기만 하면 상황은 세근형님 반인데, 자, 탱크가 지금 시즈 모드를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상황. 탱크가 한 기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한 기가 나와 있어요. 자, 그렇죠. Queen nest. Queen nest 져서 하이브로 빨리 가야 됩니다. 하이브로. 시간이 오래 걸려서 계속 계속 럴커와 에, 뭐야, sunken과 lurker로 해가지고 방어를 하면서 빨리 못 오게. 아니면 저쪽은 에, 컴셋하고 스캔과 에, vessel로만 이용해서 들어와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벌 수가 있어요. 지금은 하이브로 빨리 가야 됩니다. 하이브. 하이브로 가서 가드를 하든지 defiler 하든지 해야 되는데, defiler가 훨씬 낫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가드를 가려면 가스 너무 많이 들거든요. 가스가. 그냥 lurker 박아놓고 그 위에다가 저기 defiler로 swarm을 뿌려놓으면 더 이상 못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defiler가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spire를 선택했네요. spire를 선택한 상황에 물론 무타를 몽창 만들었고 드론 점사로 해가지고 탱크만 잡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만, 분명히 터렛 도배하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들어올 거란 말이죠.
한번, 아, 예, 한번 전진합니다. 뛰어가죠, 뛰어가야죠. 탱크부터 일 점 사로 해서 탱크 너무 많아, 근데. 아, 이거, 이거 망했다, 망했다. 탱크 너무 많아. 자, 일단 소모전인 것 같아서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계속 이거 sunken colony 이쪽으로 눌러줘야 돼요. 눌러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여기 솔직히 저는 예전에 이거를 defiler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삼 세지 드랍 이쪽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겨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조인 애들을. 자, 빨리 하이브가 완성돼야 되는데, 그렇죠. sunken을 계속 때리면 도우면 안 되기 때문에 lurker, lurker, sunken을 계속 방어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 하겠습니다. 자, defiler, 자, defiler, defiler 가야죠. defiler 건물. 자, 하이브가 완성됐기 때문에 defiler, defiler만 완성되면은 밀어낼 수 있습니다. defiler 건물을 빨리 지어야 됩니다. 야, 이게 당황해서 이게 이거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지금 히드라가 속업이 안 됐어요. 그리고 네, defiler 건물 빨리 지어야죠. 자, defiler. 아, 가디언을 선택하네. 가디언. 이거 안 좋습니다. 이거 안 좋아요. 이거 안 좋아. 아주 안 좋아요. 이거 상황이 아주 안 좋아지게 되는 상황이에요. 헐. 아주 안 좋은 상황입니다. 이거 창우가 굳히기에서 이겨버릴 생각이 생각입니다. 이게 가스가 모자라서 이 가디언이 안 돼요. 가디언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가스가 모자랐나봐요. 이거. 게임이 져 있어요. 지지를 쳐야 될 상황이 되는 겁니다. 창우가 완전히 주웠어요. 창우가 주워버린 상황이에요. 창우가 주워버린 상황. 택도 없습니다 이제. 지금 가디언 한 부도가 나와도 이거 밀어낼까 말까 같아. 아, 이제 대가리까지 깨지면은 아깝네. defiler만 있어도 밀어낼 수 있는데. 아, 이제 지지 쳐야 될 것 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두 마리가 탱크 없죠. 버텨보려고 하지만 후속병력이 나갈 수가 없어요. 후속병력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도 가디언 네 마리가 있네요. <laughs> 또 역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뭐 골리앗 체제가 아니어가지고, 어, 창우가 골리앗 체제가 아니에요. 아머리를 지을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쫄아가지고. 그치? 이거 가디언 살, 가디언 모으면 이거 아유 못할 거라. 가디언 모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지금 <laughs> 상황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탱크 무리하게 탱크부터 걸어야 될 생각 없, 할 필요 없습니다. 예. 터렛부터 걸어야 돼. 터렛부터. 사거리 받는 것부터. 일단 사거리 받는 것부터 천천히 몰아내야 됩니다. 사거리 받는 것부터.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요. 무리하게. 자, 일단 창우도 대가리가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아무튼 뭐 가디언을 뭘로 잡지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그냥 지금 bionic만 생각하고 있어요. 무조건 가디언은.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은 세근 형님이 역전할 수도 있어요. 이거 보세요. 세근 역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탱크로 대가리를 빨리 깨러 옵니다. 빨리 이제 방어해야죠, 세근 형님. 자, 탱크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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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을 잡으려고 그러나? 아, 일꾼 이거 진짜 이거는 큰 건데, 일꾼 잡히면. 아, 일꾼을 안 피하네요. 일꾼을 안 피해요. 하지만 진 건 아니에요. 지금 창우가 골리앗을 못하고 있어. 이거 <laughs> 역전. 세근님이 이거 이제 다, 다 끝난 게임을 세근님이 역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왜냐하면 뒷 이거 큰일 났네. <laughs> 이거 뭐, 뭐 코미디가 이런 코미디가 다 있나. <laughs> 창우 지금 당황했어. 당황. 이거 어찌해야 이거. 네, 난리 났습니다. 이제 드, 이제, 이제야 이제 서, <laughs> starport 이제 불이 나게 starport를 늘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 Starport. 야, 비행기 만들자 큰일 났다. 예, 지금 생각했는데 지금 세근 형님 아까 일꾼만 피했어도 이 정도 아니다. 일꾼 빨리 모아서 저글링하고 이 가디언 가있는데 지금 돈이 없으니까 저글링 가디언, 예, lurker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그냥 끝나는 상황입니다 이거. 자, 자, 레이스가 나오려면 한참 멀었어요. 물론 이제 이 레이스가 이제 뭐 고스트 레이스를 못 만들기 때문에 그렇죠. 무조건 밀어야 됩니다. 이제 본진 밀어야 돼요 무조건. 세근 형님 지금 제정신이라면 이거 바로 가야 됩니다. 바로. 예, 달려야 돼요. 자, 달려야 됩니다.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 전병력. 지금 뭐 치고 따를 때가 아니에요 지금. 자, 아, 그렇죠, 그렇죠. overlord 때문에 입구 상황을 알고 있으니까. 자, 달리면 됩니다. 달리면 돼요.
자, 가디언만 쫓아가면 이제 이거 역전이다, 역전. <laughs> 역전 상황. 자, 지금 창우가 지금 서플이 분명히 막혔을 거예요. 지금 돌지 않잖아요. 서플까지 막힌 상황이에요. 서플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천천히. 자, 오케이. <laughs> 뭐 이래 게임이. <laughs> 야, 이거 삼만 원 후원금 그래 낼 뻔했는데 이거 자, 세근님 상황이 <laughs> 자, 이제 레이스 들어가는데 이제 서플이 막혀가지고 개판 돼버린 거예요 지금요. 자, lurker 안으로 들어가야죠. lurker는 그렇죠. lurker는 예 역시 사, 그렇죠. lurker 똑같이 아픔을 느껴줘요. 일꾼을 잃는 아픔. 예, 벙커에 없어요. 자, 일꾼을 일꾼을 긁어버리는 아픔을 긁어내야죠. 여기를 긁어야지 그죠. 아, 자, 가디언 와있고 레이스가 나와도 어떻게, 어, 그렇지. <laughs> 이 게임 역전돼 버렸습니다 이거. <laughs> 지지 칠 뻔 하다가 이거 웬열 지지 칠 뻔한 상황 이거. 이런 코미디가 없네요. 이런 코미디가. <laughs> 이 자식아. 코미디가 이런 코미디가 없어요. 참. 아이고 참 골 때리는 거. 아, 워. 헐. 후원금. 후원금 털릴 뻔. <laughs> 오만 원 낼 뻔했다. <laughs> 시값이네. 지지 칠 뻔했는데. <laughs> 골 때리네. 예. 오늘 그냥 삼만 원 넣으면, 넣으면 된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